20살 새댁 이옥순은 또다시 밤잠을 설쳤다. 또 들리네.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희미한 아기 울음소리. 청계천 쪽에서 바람을 타고 흘러오는 그 소리는 벌써 한 달째 계속되고 있었다. 또 헛것을 듣고 그러는구나. 신경 쓰지 마라. 시어머니는 차갑게 말했지만 옥순은 그 소리가 헛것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. 너무나 생생하고 애처로운 아기의 울음이었으니까. 옥순은 마을 안악들 사이에서 떠도는 이야기를 알고 있었다. 청계천 다리 밑, 그곳은 차마 키울 수 없는 아이들이 버려지는 곳이었다. 특히 딸을 낳아 시댁에서 구박받는 며느리들이 밤을 틈타 그곳으로 향했다. 비 오는 밤이 제일 많다더라. 빗소리에 울음이 묻히니까. 하지만 옥순은 그런 일을 할 수 없었다. 비록 딸을 낳아 시댁의 눈총을 받고 있지만 제 품 안에 작은 것을 어찌 버릴 수 있단 말인가. 1923년 10월 15일 큰 비가 내리던 밤. 또 딸이야? 이 집안에 쓸모없는 것만 늘리고. 시어머니의 구박이 더욱 거세졌다. 아들 하나 못 낳는 게. 당장 치워. 그날 밤 옥순은 아기를 안고 무표정하게 청계천으로 향했다. 아기가 울자 재빨리 헌 수건을 아기 입에 물렸다. 큰 비로 청계천의 물이 불어나고 있었다. 주변을 살핀 뒤 그대로 아기를 내려놓고 도망쳤다. 그날 이후 옥순은 평상시와 다름없이 지냈다. 시어머니는 더 이상 뭐라 하지 않았고 옥순도 그 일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. 끝난 일이었다. 하지만 며칠 뒤부터 이상한 일이 시작됐다. 밤마다 들려오는 희미한 울음소리. 처음엔 바람소리려니 했다. 그런데 그 소리가 점점 더 선명해졌다. 아기 울음소리가 들려요. 무슨 소리냐? 여기 무슨 아기가 있다고. 시어머니는 아무것도 듣지 못했다. 한 달이 지나자 옥순의 상태는 더 나빠졌다. 우리 아기 배고픈가 봐요. 계속 울어요. 누구 아기? 옥순아, 정신 차려라. 낮에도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 옥순은 계속 청계천 쪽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. 잠깐만, 엄마가 갈게. 어느 날 옥순이 청계천 근처에서 헤매고 있을 때였다. 지나가던 일본 순사가 다가왔다.
우리 아기 좀 찾아주세요. 아기를 잃어버렸어요. 옥순이 간절히 말했다. 순사는 이상하다는 듯 답했다. 무슨 소리야? 지금 등에 업고 있으면서. 그렇게 말하며 순사는 옥순이 등에 업고 있는 아기의 얼굴을 보았다. 그런데 눈도 코도 입도 없는 민둥민둥한 것이 여자의 등에 업혀 있었다. 순사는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다. 이옥순은 2년 전 그날 밤 청계천에서 죽었다. 하지만 사람들은 말한다. 해방이 되기 전까지도 비 오는 밤이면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났다고. 어떤 이는 청계청하에서 아기를 업고 돌아다니는 여자를 보았다고 했다. 또 어떤 이는 비 오는 밤 청계천 다리 밑에서 꼬물꼬물 기어다니는 작은 것들을 보았다고도 했다. 그리고 지금도 비가 오면 청계천에서는 아기들의 자지러질 듯한 울음소리가 물소리와 빗소리에 섞여 애절한 자장가처럼 들린다는 소문이 전해진다.